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어제자로 미국의 금리가 인하가 되었고 또 미국과 중국의 정상회담도 잘 진행이 되면서 이제 악재는 소멸 그리고 호재 출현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방향성을 만들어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다만 이번 금리 발표를 하면서 다가오는 12월 달에도 금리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좀 다소 매파적인 발언이 좀 나오면서 시장이 좀 드라마틱한 이제 반전을 하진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금리 인하도 12월 1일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양적 긴축을 이제 종료를 시키겠다고 좀 밝힌 만큼 유동성을 이제 대거 풀겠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유동성 자금들이 우리 코인장으로 본격적으로 흘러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12월 달에도 이제 금리 인하로 어느 정도 기조를 잡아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방향성은 곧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단계적으로 아직까지 힘을 좀 못 써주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말씀드리고, 장기적인 방향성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변동성을 활용해서 오히려 저점 매수 기회로 꼭 받아봐 주시면 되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이 지금 대규모 인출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거래소에서 자금이 좀 빠져나가고 있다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굉장히 강력한 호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살펴보면서 앞으로 리플 어떻게 좀 방향성을 이어갈 수 있는지 이 부분 같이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PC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현재 이 리플 보유자들이 거래소에서 대규모로 지금 자산을 인출하면서 장기 보유 신호를 현재 강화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네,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의 리플 예치량이 무려 27억 4천만 개로 작년 중반 이후에 최저 수준을 기록하고 있고, 자, 불과 며칠 새에 지금 이 누적 2억 8천만 개 이상이 인출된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대표 거래소인 업비트에서도 이 같은 비슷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업비트의 리플 보유량도 계속해서 줄어들면서 지난주에는 약 4천만 개, 약 1억 달러 어치가 지금 감소를 했고, 자, 미국의 이 세계 최대 거래소 중 하나인 코인베이스는 더 대단합니다. 자, 지난 9월 보고서 기준으로 해서 리플 보유량이 96%나 급감해서 현재는 단 3,200만 개밖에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그만큼 현재 리플의 이 장기 보유 지금 움직임이 더욱더 지금 강화되고 있는 것이고, 자, 이렇게 거래소 보유량 급감은 이제 투자자들이 리플이 이제 이 중앙화된 거래소에서 개인의 이 보안성이 높은 지갑으로 옮긴다는 걸 좀 의미하는데, 자, 이것은 결국 장기 보유 그대로 홀딩하겠다라는 그런 투자자들이 더욱더 늘어나고 있다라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자, 이렇게 장기 보유자가 많아지면 거래소 내 유통 물량이 계속해서 줄어들면서 이제는 공급 부족 현상, 보통 이제 공급 쇼크라고 하죠.
네, 이렇게 공급 쇼크가 더욱더 심화되면서 가격 상승의 촉매로 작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전문가들은 이제 리플의 이러한 현상이 장기 강세 전환을 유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물론 on-chain 분석업체 센티멘트 데이터에 따르면, 자, 최근 100만에서 1000만 개 사이의 리플을 보유한 일부 고래들이 자그마치 1억 4천만 개를 매도를 하면서 단기 차익을 실현하는 그런 움직임도 포착이 됐습니다. 자, 리플이 최근 2.36달러에서 2.63달러로 약 11%가량 지금 상승했고, 자, 고래들이 잠깐 이익 실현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현재 강력한 매집 쪽으로 기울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더욱더 주목을 해주셔야 되고, 또 현재 리플이 전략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이 에버너스 기업에서는 자, 최근 약 3억 8천만 개, 약 10억 달러에 달하는 리플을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면서 시장의 강세 기대감을 더욱더 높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리플의 대규모 매수세는 리플의 시장 유통량 감소를 촉진하면서 장기 상승세에 대한 신뢰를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정리하면 현재 리플 시장은 지금 개인들과 이 기관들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장기적인 관점에서 리플을 축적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를 좀 보내고 있는 것이고, 또 거래소에서의 이제 대규모 자산 인출 그리고 이 기관 투자자의 이 막대한 매집이 맞물리게 되면서 결국 공급 쇼크, 이 공급 부족 현상이 결국 가격 급등에 대한 기대감을 그 어느 때보다 좀 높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아직까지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다소 나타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이것은 리플의 펀더멘탈이 훼손되거나 어떤 개별적인 악재가 있기 때문이 아니고, 자, 최근 이 미국과 중국의 관계 때문에 이런 무역 전쟁이라고 하는 외부적인 악재로 인해서 함께 이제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부분, 이럴 때에는 우리가 리플을 더욱더 단 한 개라도 많이 싸게 살 수 있을 때 먼저 선점해 주신 것이 가장 급선무다라는 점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리플의 방향성이 나타난 건 이제 시간 문제로 좀 볼 수가 있겠고, 이제 곧 ETF가 곧 출시가 될 것이고, 그 다음 스텝은 올 연말이나 내년 초 정도면 IPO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굵직한 호재들이 하나하나 좀 연쇄적으로 터져 나올 것이기 때문에 리플의 방향성도 정말 재밌고 강력하고 연쇄적으로 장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들, 환경들이 이미 갖춰져 있는 것이고요. 이제 그 상승 흐름에 초입 구간으로 본격적으로 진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구간에 지금 단기적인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절대 털려서는 안 되는 구간이고, 오히려 우리가 싸게 살 수 있을 때 많이 모아나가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다라는 걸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이 투자의 특성상 변동성이 언제라도 크게 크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아무 구간이나 들어가서는 안 되시고요. 안전한 맥점 자리, 자, 보통 손익비가 좋은 자리라고 하죠. 비중 관리를 통해서 안전한 구간별로 함께 공략해 나가실 거고요. 자, 이에 따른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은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에 좀 더 안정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 파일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루 10분 정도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 차트 분석하는 방법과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투자에서는 비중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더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보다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할 수 있는지, 이러한 방법들과 스킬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시게 될 거고요. 자, 그렇게 중급 이상으로 실력이 쭉 올라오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여러분만의 평생 자산이 되는 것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챙겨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현재 소통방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용을 보시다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 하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고요. 또 리플 외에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침마다 시황 분석, 단타 종목 추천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물론 모두 100% 무료이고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십니다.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